가을 신상입니다. 바지. 이거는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. 릭오웬 배기 바지입니다. 일명 똥산 바지. 근데 똥산 바지라도 밑이 길게 안 내려오고 짧게 굉장히 세미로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이게 딱 받았는데 너무 바지가 타이트하면서도 깔끔하게 나왔어요. 밑으로 쭉 빠져나오잖아요, 보통은. 근데 그렇지 않아. 너무 단정하게 보이지 않아요? 예쁘게. 약간 8부 반 정도 되는데 너무 경쾌한 느낌. 약간 이제 가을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. 신상. 원단도 너무 좋아요. 예. 약간 밀파랑 섞인 듯한 바지입니다. 구김도 전혀 안 가고요. 굉장히 가볍고 약간 이제 린넨보다 조금 더 두껍겠죠. 근데 원단 너무 좋아요.